자, 구 번 역시 전기력 문제고요. 중요한 포인트, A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영이 되었다라는 얘기가 있죠. 자, A는 비씨의 왼편 바깥쪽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비씨의 종류가 뭐여야만 해요? 반대여야만 할 거다. 그래서 뿔마 또는 맞불이어야 할 거다. 그죠? 자, 그 다음 문제가 A와 B 사이에는 서로 끌어당기는 전기력이 작용을 한다. 끌어당기는 전기력이 작용하려면 반대여야 될 거 아니에요? A 마이너스 플러스 이런 식이 되겠죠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조건, A와 B의 전하량의 크기는 서로 같다. Q라면 같이 Q일 거다 라고 해주시면 되죠. 자, 기억, 전하량의 크기는 C가 A보다 크다. 자, 어떻게 해결할 거냐? 일단 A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영인 걸 보고 저희가 거리의 비율이 일 대 이잖아요. 그럼 전하량의 비율은 몇 대 몇이어야 돼요? 일 대 사여야겠죠? 그래서 C의 전하량은 얼마여야만 하는구나? 사 큐여야만 하겠구나. 그래서 크기가 C가 A보다 크다. 잘 맞죠? 자, B와 C 사이 아직은 종류를 정확하게 모르지만 플러스면 마이너스고 마이너스면 플러스예요. 항상 종류가 반대잖아요. 그러니까 미는 전기력이 아니라 당기는 전기력이어야겠죠. 자, B와 C의 위치를 서로 바꾸어 고정하면, 바꾸어 보면 직접 C는 사 큐짜리가 올 거고요. B에는 Q짜리가 가겠죠. 그리고 마이너스일 때 마이너스 플러스가 될 거고, 플러스라면 마이너스, 아니 플러스 마이너스의 상황이겠죠. 자, 그러면 A와 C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봤을 때 서로 미는 방향이에요. 그리고 그 힘은 전하량이 사 큐이기 때문에 C가, 아니, B가 작용하는 힘보다 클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미는 힘이 커, 큰 상황, 당기는 힘은 작은 상황이기 때문에 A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방향은 마이너스 X 방향이다. 잘 맞겠죠.